마지막 번은 커피의 유래. 그래서 내용은 아주 쉬워. 이게 주제고. 자, although humans have been drinking coffee for centuries. 비록 인간이 마셔오고 있지만 커피를 for centuries, 수세기 동안. It is not clear. 자, 가주어, 여기 진주어야. 분명하지 않다. clear하지 않다. 어디에서 coffee originated, 커피가 유래했는지 또는 who first discovered it, 누가 맨 처음 그것을 발견했는지는 분명하지 않다. 자, 여기 it이 커피니까 틀리긴 했던 them으로 내겠지, 그치? 다음 have been ing 현재 완료 진행형 시제 기억하고 although는 틀리긴 했을 때 뭐로 나오고 이슈? Despite. 그런 내면 틀리지? 얘는 전치사니까. 자, however, 그러나, 자, 얘는 빈칸이니까 the prominent legend has it that, 유력한 이란 뜻이야. 유력한 에, 전설에 따르면 할 때 has it that 이게 가목이고 이게 진목적어긴 하거든. 자, 요 표현을 외워둬야 돼. 아, 자, 그 유력한 전설에 따르면 이렇게 A goatherd discovered coffee in the Ethiopian highlands니까. 자, 그 양치기가 음, 발견했다는 것이다. 커피를. 그지? 에티오피아 고지대에서. Various dates, 다양한 시기가, 얘가 주어야. For this legend, 이 전설에 대한 다양한 시기가 포함하고 있다. 기원전 구백, 기원후 삼백, 기원후 팔백 년을 포함하고 있다. Regardless of the actual date, 실제 시기에 관계없이. Regardless of가 뭐뭐에 관계없이잖아. 실제 시기에 상관없이 it is said that 가주어, 이게 진주어야. that 이하라고 말해진다. 칼디는 the 그 goatherd, 그 양치기인 칼디가 동격으로 수식한다고 보면 돼. 양치기인 칼디가 noticed that that 이하를 뭐했다? 주목했다. 또는 that 이하를 발견했다. 라고 말해진다. 자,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야. 뭘 발견해? That 다시 목적절이야. His goat did not sleep. 그의 염소들이 잠을 자지 않았던 걸 at night, 밤에, 밤에 after eating berries, 그 열매를 먹은 후에 from what would later be known as a coffee tree, 나중에 커피나무로 알려진 것으로부터의 열매를 먹은 후에 이렇게 되지. 자, 얘는 것이니까 관계대명사. 물론 that은 안 됩니다. 여기도 what으로 바뀌면 안 되지 이거. 그 다음에 여기가 수동태로 되어 있는 거 당연히 외워야 돼. be 피피.
자, when Kaldi reported his observation. 자, 칼디가 알렸을 때 his observation, 그의 관찰을 누구에게? 요게 에게겠지. The local monastery, 그 지역의 수도원에 알렸을 때 the abbot, 그 수도원장은 became the first person, 첫 번째 사람이 되었다. 뭐한? 요까지가 얘를 수식하는 거야. 끝까지 가다. 자, 이게 끓이다야. A pot of coffee. 커피 한 주전자를 끓인 첫 번째 사람. 그리고 notice flavor. 그것의 풍미를, 그것의 풍미를 주목한, 그리고 그 각성 효과거든. 각성 효과를 주목한 첫 번째 사람이었다. When he drank it. 그가 그것을 마셨을 때. 자, 여기랑 여기랑 병렬입니다. 원형 기억하고. Alerting은 뭐뭐 하는 각성시키다에서 현재 분사로 수식하는 거야. ing 기억해야 돼. 여기 it은 커피를 얘기합니다. 자, word of the, of the awakening effects and the pleasant taste of this new beverage soon spread beyond the monastery. 자, 이게 소문이야. 무슨 소문이야? Awakening effect. 각성 효과의 소문이 and the pleasant taste of this new beverage. 즉, 이 새로운 음료의 아주 즐거운 맛, 유쾌한 맛과 그 각성 효과의 소문이 이게 주어야. Soon spread. 이게 동사. 곧 퍼졌다. Beyond the monastery. 그 수도원을 넘어서. The story of Kaldi. 캘디의 이야기는, 이야기는 might be more fable. 자, 우화일 수도 있다. 뭐보다는? Fact보다는, 사실이라기보다는 우화일 수도 있다. But 그러나 at least 적어도 some historical evidence indicates that 일부 역사적인 증거는 나타낸다. 뭐라고 나타내? Coffee did originate in the Ethiopian highlands. 커피가 기원했다는 걸 에토, 에티오피아의 고산지대에서 기원했다는 걸 나타낸다. 여기에는 왜 들어갔지? 일반 동사 앞에 do나 did나 does가 있으면 무조건 강조지. 우리말로 정말로 정도 하면 되고 이 강조 뒤에는 항상 동사가 원형이 와야 돼. 왜냐하면 시제가 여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강조에. 이렇게. 자, 여기까지는 커피 유래였습니다. 자, 여기까지.